You have the right to remain silent.
비디오 게임 속 플레이어는 보통 경찰과 마주치면 어떤 식으로든 도망만 치게 되어 있었습니다. 레이싱 게임에선 경찰차를 따돌리기도 하고 은행 강도 사건에선 총을 쏴 도망치는 등 플레이어가 경찰 역할을 맡는 게임은 거의 존재하지가 않았습니다. 물론 엘에이 누아르와 같은 스토리가 깊은 경찰 게임이 존재했고 배틀필드 하드라인과 같은 경찰과 도둑이 되어 서로 경쟁하는 게임이 있었고 레디 오어 낫과 같은 전술적인 슈터 게임이 존재했습니다. 없었던 건 아닙니다. 그럼 이 더 프리싱트는 무엇일까요? 이 게임은 마치 지티에이의 경찰 모드를 떠오르게 만듭니다. 하지만 보다 더 티비 시리즈나 영화 같고 엘에이 누아르와 같은 현실적인 샌드박스형 top-down 경찰 타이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엘에이 누아르보다 좀 더 디테일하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주인공이 형사가 아닌 신입 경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기대했던 더 프리싱트와는 살짝 아쉬운 결과물이라 생각은 들었습니다. 아메리칸 퓨지티브 개발사의 이 새로운 신작은 이제 경찰을 메인으로 다룬 타이틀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범죄가 들끓고 있는 아베르노 시를 배경으로 당신은 갓 졸업한 신입 경찰 닉 코델 주니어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는 이제 범죄도시 아베르노 시의 시민들을 보호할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유일한 문제라면 경찰서장이었던 그의 아버지가 정체불명의 괴한에게 살해당함으로써 꽤나 큰 짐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코델은 은퇴 이 주 전인 켈리와 같이 짝을 이뤄 아베르노 시를 순찰하게 됩니다. 켈리는 그의 훈련 담당관이고 코델은 그의 부하가 됩니다.
Issue the fine and let's get out of here.
Dispatch, I need an I D check.
주인공 코델은 하루하루가 바쁩니다. 동네 순찰을 돌며 주차 딱지를 붙여야 하고
Violation this bozo is committing. Good job.
싸움꾼들을 제지해야 하고
Floor it! He's running!
We have units on standby if required.
마약 밀매를 저지해야 하고 총격전을 벌입니다.
Central, requesting a ten twenty-nine on the subject.
Checking data.
I have a visual on a mugging underway.
이 모든 활동들을 조작한다는 건 경찰을 꿈꿔온 사람들에게 아주 행복한 시간일 거라 생각합니다. 더 프리싱트는 어느정도 고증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는 타이틀입니다. 디테일하긴 하지만 그 게임 플레이 루프가 매우 반복적인 건 루즈할 겁니다. 처음엔 튜토리얼식으로 진행되어 영화 같고 드라마 같지만 그 다음부턴 open world 알피지 같습니다. 너무 반복적인 식으로 진행되는 것 말이죠. 당신은 갱단의 증거를 파악해야 하고 그 증거를 얻기 위해 순찰을 돌며 범죄자들과 상호작용해서 증거들을 회수해야 합니다. 매일 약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동안 순찰을 돌아서 경험치를 얻고 다양한 범죄자를 잡아야 하죠. 다양한 구역들 중 하나를 택하고 그들이 준 임무를 수행하면 경험치를 얻고 레벨업 할 수 있습니다.
레벨업하면 다양한 passive skill들을 해금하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무기나 장비, 차량들을 해금하게 되죠. 그게 더 프리싱트가 굴러가는 원리입니다. 당신은 범죄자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선택하게 됩니다. 그들에게 벌금을 줄지 아니면 미란다 원칙을 내던지며 체포를 할지
You have the right to remain silent.
총을 쏠지 결정하게 되죠.
We need to end this. Open fire!
범죄자가 만약 총을 소지하고 있으면 무조건 총을 쏴야 합니다. 총격전이 펼쳐지는 것이죠. 만약 범죄자가 차를 타고 도망치면 추격전이 펼쳐집니다. 이 추격전은 일부 토큰이 뜨고 이 지원 토큰으로 헬기를 부를지 다른 경찰관을 부를지 도로마다 스파이크를 깔지 선택하게 됩니다. 이런 다양한 선택은 매우 자유로워 진짜 경찰이 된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러다 계속하다 보면 반복적인 걸 알게 되고 상당히 지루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아이디어 및 그 구현도는 제가 봤을 때 더 프리싱트는 이 장르의 최고입니다. 이 세계엔 숨겨진 수집 요소가 있고 일부 time challenge가 있습니다. 딱히 크나큰 컨텐츠가 없습니다. 그래도 더 프리싱트의 세계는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수많은 시민들, 그 사이에 움직이는 범죄자들, 사이렌을 울리며 계속 움직이세요. 근데 차량 움직임은 좀 약간 딱딱하고 어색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총격전은 너무 어려워요. 주인공 체력이 너무 빨리 닳고 조준하기도 상당히 어려운 게 있었습니다. 더 프리싱트는 놀라운 그래픽을 뽐내고 있습니다. 일부 텍스처나 환경 질감 등은 우수하게 느껴집니다. 허나 피씨 최적화가 좋다곤 말 못하겠습니다. 몇몇 구간에서 프레임 drop을 크게 느꼈기 때문이죠. 알티엑스 오공칠공으로 돌렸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이 타이틀 재밌어? 한때 경찰을 꿈꿔왔다면 더 프리싱트는 정말 멋진 타이틀일 겁니다. 이 게임은 지티에이 투처럼 top-down으로 꾸려진 open world 경찰 타이틀입니다. 훌륭한 아이디어가 돋보이지만 더 프리싱트만의 특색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냥 계속 체포하고 동네 순찰을 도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러나 주인공이 신입 경찰이고 다양한 메커니즘들을 살펴보면 이 게임이 어느정도 고증은 정말 철저하게 지켜낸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스토리텔링도 멋져요. 물론 기물 파손 등 이런 걸 본다면 이게 경찰이 맞나 싶긴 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